수출바우처는 중소, 중견기업의 해외 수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정부의 정책자금 중의 하나입니다. 기업이 해외 마케팅, 시장조사, 인증 취득, 운송 물류비 등 수출 관련 비용을 정부 예산으로 충당을 할 수 있도록 바우처, 쿠폰의 형태로 제공이 되는 제도예요. 2025년 예산 규모는 약 1,500억 원으로 매출액 1,000억 원 미만 중소기업 및 예비신흥 중견기업이 대상이며 업종 제한 없이 최대 3회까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사용 절차는 총 4단계인데요. 신청은 수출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사업계획서, 수출실적 증빙 등을 온라인 접수합니다. 모집 기간은 1에서 2주로 자금 소진 시 조기 마감이 되고요. 두 번째는 바우처 발급인데요. 선정 시 최대 1억 원 한도의 바우처가 발급이 되며 지원 비율은 70에서 80%예요. 수행기관 매칭 및 이용은 공식 수행기관 리스트에서 선택을 해서 해외 전시회, 디지털 광고, CE, FTA 인증 비용 등 12개 항목에 사용을 합니다. 네 번째는 정산 및 보고인데요. 서비스 완료 후 영수증과 성과보고서를 제출을 해서 정산을 합니다. 이 제도는 코트라와 중진공이 운영을 지원을 하고요. 수출 바로 프로그램처럼 신속 지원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2025년 11월 기준의 top 3 핫 이슈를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는 알파마케팅이 K브랜드 해외 매출 견인을 위한 공식 수행 기관으로 선정이 됐다는 건데요. 이로써 K-뷰티 패션 브랜드가 정부 예산으로 인스타그램, 틱톡, 샤오홍슈 기반의 글로벌 SNS 운영과 인플루언서 콜라보를 저비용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알파마케팅은 중국 시장 ROAS에서 416.7%, CTR 8%, CVR 11.9%등 입증된 실적을 보유를 하고 있으며 뷰티 콘텐츠 업종, 중소기업에 즉시 적용이 됩니다. 11월 27일부터 수행기관 리스트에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슈는 산업부의 관세 대응 글로벌 진출 바우처 2차 모집이 11월 초까지 연장이 됐다는 건데요. 오늘 기준으로 마감이 임박한 상태고요. 이 바우처는 관세 컨설팅과 인증 비용을 80% 최대 5천만 원까지 보조를 해서요. 제조 전자부품 업종이 우선이 됩니다. 코트라를 통해서 베트남, 미국 수출 상담회와 연계가 되고요. 패스트트랙과 물류 지원이 신설된 것이 특징입니다. 공급망 안정화 관련 제조업체의 신청 폭주로 탈락률 40%가 예상되는 치열한 사업이고요. 세 번째 이슈는요. 중기부 수출 바우처 2차 모집이 11월 초에 공고가 되었는데요. 전체 수출 지원 사업 예산 4.53조 원 중 바우처 비중이 3% 확대되었으며 특히 이커머스, IT 업종을 위한 디지털 전환 바우처가 신설이 됐습니다. 세 번째는 전체 동향 및 2026년 전망입니다. 2025년 상반기 참여 기업은 5만 개사를 돌파를 했어요. 전년 대비 10% 증가를 했고요. 하반기 예산 잔여 40%로 현재 경쟁률은 약 5대 1 수준이에요. 제조업과 전자부품이 여전히 강세인 가운데 이커머스 바우처 신설로 디지털 마케팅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서도 디피나트, 로아스 등 스타트업 성공 사례가 활발히 공유가 되고 있고요. 주의사항은 모집 기간이 1에서 2주로 매우 짧고요. 자금 소진 시에 즉시 마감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베트남, 동남아 상담회가 우선 배정된다는 점입니다. 2026년 전망으로는 AI 그린 수출 특화 바우처가 신설이 되고 총 예산이 2조 원 규모로 확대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수출 바우처는 중소기업의 글로벌 도약 키인데요. 저희 지원사업연구소에서 무료 모집 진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출 바우처 상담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수출 바우처 신청을 해주시면요. 맞춤형 가이드를 즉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질문은 환영합니다.